저희 SCP 재단에서는 선수 여러분들을 위해 아무것도 지원해주지 않습니다.
직사각형, 직사각형, 직사각형. 왜 이렇게 많이 와? 왜 이렇게 많이 와? 왜 이렇게 많이 와?
왜? 내 거? 담비 거야! 내 거야!
카드 없는 죄수는 고기방패라고.
곰냐! 고매 니들이 칼을 먹던가!
오, 땅콩 있다!
땅콩! 도망가! 도망가! 도망가!
있는데 이거?
도망가! 도망가! 도망가!
내 발소리를 들었다고. 내가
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15 minutes.
따라와, 나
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.
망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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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개!
몰랐어요.
Run! 따다! Ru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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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Run.
어머니! 네? 올라온 것 같으니까 이제 조심히 나가보자. 살금, 살금, 살금살금. 댕댕이가 무서우니 살금살금. 살금살금 셰프. 다 잡았지, 다 잡았지. 그러니까 얘들아. 좀 잘하지. 하지만 칠판이 하나도 없지. 하나도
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5 minutes.
나에게 5탄, 5탄 총 들고 있지. 들고 있지. 자고. 야.
SCP-939
정도 카메라 올렸고 다 세워버리고. 그 다음에 자, 개지려, 개지려, 개지려. 빵모자. 아, 빵모자. 벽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. 야, 탄이 없다. 기다려봐. 아, 죽어, 죽어, 죽으라고! 죽어버려! 좀비! 죽어버리라고! 아! 아! 아!
안 돼.
아, 내가 라스트였어?
와.